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4월 26일에 업로드된 이번주 데스티니 소식에 관련된 내용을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최신 트레일러 뭐 어쩌고저쩌고 있는데 요거는 뭐 볼 필요가 없고요. 요약이니까 뭐 그렇게까지 큰 내용은 없지만 그래도 읽을 내용은 좀 있습니다. 살펴보시죠. 누구도 가본 적 없는 곳. 자, 그래가지고 저번에 여행자로의 여정 트레일러가 공개됐습니다. 예, 공개돼가지고 저번에 업로드 했어요. 제 채널에도 있고 여기 데스티니 채널에도 가면은 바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가지 내용을 볼 수가 있어요. 케이드와 함께, 케이드 음성과 함께죠. 그 다음에 새로운 영상이 3개 올라왔습니다. 자, 공포의 군단 전령과 직조자, 그 다음에 공포의 군단 허울, 공포의 군단 마수, 막 10초 정도의 짧은 영상들을 짜짜리 이렇게 잘라서 올렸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냥 3개 다 합쳐서 올렸으면 됐을 텐데, 그치? 그래서 이 영상은 여기 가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 채널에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데스크톱 배경화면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데스티니로 배경화면을 하실 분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이거 다운받으시면 돼요. 이렇게 누르면 나오죠? 예? 보여? 왜 이렇게 커? 어? 뒤로 가기가 안 돼? 아니 <laughs> 야야야. 아니 배경화면이 너무 커가지고 뒤로 가기 안 되네. 아, 선생님, 선생님. 너무 커요. 자, 한번 눌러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뭔 소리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모바일 배경화면도 있어요. 세로 화면. 그래서 다운받으라 그겁니다. 최후의 형체에서 달라지는 전투력 시스템입니다. 여기서 지난번에 전투력 시스템에 관련해 가지고 이제 쇼케이스에서 했지만, 몇 가지를 더 변경했다고 합니다. 자, 뭐 어쩌고저쩌고 요거는 의미가 없죠. 그쵸? 의미가 없어. 요런 건 읽을 필요가 없는 거야. 밑에 있는 걸 보면 됩니다. 자, 화력팀 전투원입니다. 최후 형체에는 매일 플레이한 사람이든 몇 년 플레이하지 않았던 사람이든 데스티니 처음에 시작한 사람이든 상관없이 함께 쉽게 게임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전투력이 가장 높은 플레이어가 전투력 리더가 되고 다른 플레이어들은 리더보다 5 전투력 아래가 됩니다. 자, 그래가지고 여기 이렇게 Your Power, 그 다음에 Expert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전투력 리더가 되면 활동 종료 시 획득한 찬사에 따라 부스트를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화력팀 전투력은 활동 난이도에 영향을 미치며 난이도에만 보상은 여전히 조정전의 전투력 레벨에 따라 결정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원래 전투력에 따라서 자기 보상을 받게 되는 거지. 자, 그리고 요렇게 나오는 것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여기 전투력 리더가 됐다고 나오는 것 같아. 이렇게 여기 인간 모양으로. 그 다음에 이렇게 두 명이 있죠. 예? 이렇게 두 명이 이렇게 전투력을 따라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화력팀 전투력에 맞춰 플레이어 전투력이 상승하는 경우 조정된 전투력이 표시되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 나와 있네, 그치? 전투력 리더. 그 다음에 룩의 전투력은 1995로 상승합니다. 원래 몇인지는 안 나와 있네, 그치? 상승한다고. 아, 이 전투력인데 95로 여기. 평균 파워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평균 파워가 아니죠. 최고 높은 전투력의 사람보다 마이너스 5 전투력이 된다고 했으니까 아무튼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내가 원하는 활동을 플레이할 수 있다는 거죠. 내만 레벨이 높으면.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유산 장비에서 전투력 제한 제거. 이거는 다른 분들이 너무 원하셨던 것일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 되면서 어떻게 쓸 수 있냐면은 예전에 있는 최고조 무기를 쓸 수도 있고, 어차피 최고조 무기들도 이제 저게 다 바뀌어, 특성이 다 바뀌었기 때문에 그대로 쓸 수가 있고, 그래서 이번에 뭐 산꼭대기 같은 거를 굳이 파밍 안 하셔도 기존에 있던 거 써도 된다라는 그런 얘기도 되는 겁니다. 근데 새로 파밍하는 게 좋겠죠. 이번에 나오는 게 훨씬 좋으니까. 그래서 뭐 옛날에 썼던 무기들이나, 저는 이제 악마가 낫지가 나오길 항상 기다렸는데 전혀 안 나오고 있거든. 그래서 그거를 쓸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아무튼 그래서 전투력 제한을 아예 제거한다고 합니다. 이제 회색에 그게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뭐 서광의 시즌에 나왔던 무기도 쓸 수 있고, 뭐 서광의 시즌 무기는 그 트레일러를 통해서 약간 나오긴 했어요. 트레일러 그 최후 형체. 근데 다시 나올지는 확실하지 않으므로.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렇게 전투력 제한 아이템이 다소가 해제되었고, 이건 뭐냐면은 그 다시 돌아오는 무기를 말하는 거죠. 뭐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투력 제한, 그러니까 무통기한이라 하던 거는 완전히 없어진 거죠. 자, 전투력 상한선입니다. 게임의 진입을 장벽을 낮추기 위해 전투력 상한선을 개선하고 있습니다. 최후 형체에서는 전투력을 40만 올리면 소프트 캡에 도달합니다. 기존에서 150 감소된다고 해요. 자, 이렇게 되면 새로운 빛들도 데스티니 장비 전투력 시스템 방식의 금색 익숙해져. 새로운 빛들도는 이제 초보자들 폭넓게 즐길 수 있다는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전설 난이도 캠페인을 완료하면 전투력 1960, 장비 세트를 보상으로 받음으로 전설 라이드 캠페인을 완료하면 1960 장비 세트를 그냥 받는다고 합니다. 콘테스트 모드를 시작할 때 좋은 출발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최후 형체에서 전투력 최대치는 1900, soft cap은 1940, power cap은 1990, hard cap 최고 캡은 2000이라고 해요. 자, 활동 전투력. 최후 형체를 시작으로 활동 전투력 레벨이 훨씬 알기 쉽게 개선됩니다. 이거 아까 밑에 나오던 거랑 비슷한데 좀 다르네, 그치? 액티비티, 어? 뭐야 이거? Activity power disable이라고 나와 있는데, 자, 한번 더 읽어보죠. 활동은 전투력 비활성화 활동과 전투력 활성화 활동 두 가지 카테고리로 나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전투력 비활성화 활동은 전투력 레벨과 관계없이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활동입니다. 이거는 뭐 로밍 같은 거 있잖아. 뭐 그런 데서 되겠네요. 근데 여기 나와 있죠. 전투력이 증가해도 콘텐츠의 경험 난이도가 변하지 않는다. 적의 레벨을 과하게 높일 수 없다. 전투력 비활성 활동에는 캠페인, 일반 및 전설 모두 전투력 비활성 활동, 그 다음에 시즌 이야기 임무, 오픈 월드 공간, 시련의 장, 일부 유산 컨텐츠가 포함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거는 Activity power disable 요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요거 한글로는 안 나와 있습니다. 요거 한글 이미지로 바꿔줬으면 좋았을 텐데, 그쵸? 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나오고, 이와 비교해서 전투력이 활성화되는 활동에서는 전투력을 향상시켜 더욱 강해질 수 있습니다. 요거는 뭐 높은 거를 말하겠지. 활동마다 각각 활동 전투력 상한선, 즉 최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전투력 레벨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1945라는 그 제한선이 나와 있네. 딱 여기까지만 되는 것 같아요. 그쵸? UI도 개선하여 정확히 활동 전투력 상한선이 어떻게 되는지, 상한을 달성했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했고요. 자, 그래서 전투력 레벨이 높아질수록 강해지는 자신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라고 나오고, 전투력 활성화 활동에는 선봉대 플레이리스트, 황혼전, 시즌 활동, 경위 임무 순환, 그 다음에 오시리스의 시험, 레이드 던전이 이제 전투력을 높이면 높일수록 거기에 관련된 활동에서 좀 더 강해지는 느낌이 들 수 있는 그런 활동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전투력 활성화 활동은 5가지 난이도 등급 중 하나 또는 다음의 고유 모드에 따라 나뉜다고 합니다. 자, 전투력 활성화 활동을 말하는 거예요. 자, 일반 1945입니다. 전투력 레벨을 파워캡과 최고캡으로 올리는 데 집중하세요. 그래서 선봉대 작전, 시즌 활동, 경임무, 레이드, 던전 이 예시가 되고 있습니다. 고급, 이전에 영웅 이래요. 1995. 황혼전 스타일 게임 플레이에 맞춰 개인 빌드 구성을 최적화하세요. 뭐 이런 거는 그냥 얘네들이 써 놓는 거고 마스터하는 방법이라 해서 별 쓸데없는 내용이긴 해요. 자, 그래서 황혼전 활동을 얘기하는 거고, 전문가, 자, 2005 전투력, 화력팀 구성을 필요 없고, 황혼전 잊혀진 구역, 시즌 활동, 경임무 이렇게 포함되고요. 마스터 2010까지 이제 됩니다.
황혼전 잊혀진 구역 레이드 던전 이렇게 되고, 그랜드마스터 황혼전 2020 전투력까지, 그 다음에 황혼전이 포함되고요. 그 다음에 콘테스트 모드 1965, 요거는 아시다시피 콘테스트 모드는 딱 전투력 제한 모드죠. 딱 높여도 거기까지만 딱 캡이 되는. 자, 그래서 이 모드에서는 화력팀 전투력이 적용되지 않는다. 레이드가 열리고 나서 48시간 동안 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존의 고난이도 콘텐츠 게임 플레이 조정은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그대로 유지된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그 다음에 심해 잠수, 윤황, 맹공격처럼 플레이하는 동안 난이도가 진화하는 새로운 활동도 계속 실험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가지 활동을 흥미롭게 할 수 있는 방법을 계속 찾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투력이 아무것도 아니게 되지 않도록 그렇게 만들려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유물 보너스 전투력입니다. 시즌 유물에서 보너스로 전투력을 얻는 방법이 기본적으로 그대로 유지가 되지만 밸런스를 재조정하여 앞으로 변화 속에서도 의미 있고 보람찬 플레이가 될 수 있도록 했다고 해요. 자, 그래가지고 각 에피소드에 제공된 추가 시간으로 시즌 도전의 주간이 늘어나고 보상으로 받는 경험치도 버프를 받게 되고요. 유물 보너스 전투력 레벨에 대한 경험치 요구사항을 약간 조정했다고 합니다. 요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약간 재조정이 어떤 식으로 조정해야 됐는지는 아예 나오지 않았어요. 그쵸? 그 다음에 계정 전체 전투력입니다. 타이탄 헌터 워록 대부분은 한 직업만 플레이하지만 다른 직업을 경험해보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다면 어떨까요? 그러니까 대부분 한 직업이 아니라 데스티니 하면은 모든 직업을 다 해보게 되죠. 여러분들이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새 캐릭터를 어차피 다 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계정 전체 전투력 시스템을 도입해가지고 직업을 플레이할 수 있도록 다른 직업의 진입 장벽을 낮춰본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잘 봐야 돼요. 모든 캐릭터가 획득하는 장비 보상은 계정에서 가장 전투력이 높은 캐릭터의 전투력 레벨에 비례해갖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전처럼 지금은 무기가 공유돼가지고 무기 전투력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방어구 있잖아요. 그런 거는 이제 공유가 안 됐잖아요. 그래서 따로 다시 얻어야 됐잖아. 근데 지금은 전투력 레벨에 비례하게 된다고 합니다. 장비 보상이. 그러니까 내가 워로그 정말 높게 올려놨어. 그럼 다른 캐릭터들은 그 워록에 맞게 드랍이 된다는 소리예요. 지금처럼 막 생쇼를 떨고 개지랄 떨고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된다는 뜻입니다. 오케이? 자, 그래가지고 예전처럼 이제 방어구를 얻어야지 이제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런 식으로 비슷하게 드랍 된다는 것 같아요. 그냥 똑같이 드랍 되겠지, 그치? 어디서 얻는지에 따라 보상이 정확한 전투력이 다르지만 이거는 뭐 그렇겠죠. 한 캐릭터가 전투력을 올리면 다른 캐릭터의 보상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거죠. 이렇게 말하는 거 보니까 그 메인 캐릭터보다는 좀 낮게 떨어지나 봐, 그쵸?
자, 그래서 전투력 부스트는 판매하지 않고요. 다른 캐릭터 캠페인 건너뛰기는 계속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다른 캐릭터를 좀 더 키우기 쉽게 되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보상 전투력입니다. 보상을 주는 전투력을 개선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소프트 캡과 파워 캡 사이의 플레이어의 전투력 플러스 1에는 강력한 보상 기회가 있었죠. 최후의 형체에서는 이런 활동을 넘어 데스티니의 거의 모든 보상 출처로 확정하라 합니다. 이렇게 하면 플레이어가 어떤 활동을 선택하든 점차 파워캡에 도달하게 되므로 매주 강력한 보상에만 집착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이거는 괜찮네요. 또한 상인과 수집품에서 구입한 모든 보상의 전투력도 개선됩니다. 이제 상인에게서 구매한 모든 아이템은 플레이어의 가장 높은 전투력에서 마이너스 3 이하로는 떨어지지 않는다고 해요. 수집품에서 다시 획득한 아이템은 마이너스 5 이하로 떨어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그런 데서 얻는 것도 전투력 주입을 하기 위해서 안 해도 되고, 그러니까 지금 얻는 거는 너무 낮잖아요, 전투력이. 막 드랍되는 것도 전투력 너무 낮고, 막, 그러니까 드랍되는 게 아니고 그 보상 얻는 것들 있잖아, 그치? 그런데 뭐 상인 같은 데서 얻는 것도 너무 낮고 수집품에서 다시 뽑아도 좀 낮고 그래가지고 바로 쓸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게 된 겁니다. 그래서 아주 좋아졌다. 그래서 거기까지 해서 여기에 대한 내용은 끝난 겁니다. 자, 만신전 전투 준비되셨나요? 5월 1일부터 바로 다음 주부터 4명의 보스와 함께 만신전이 시작됩니다. 자, 점점 어려워지는 도전을 해치고 8명의 보스를 연속으로 처치할 수 있을까요? 뭐 자세한 내용은 저번 주 걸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만신전을 기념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좋아하는 컨텐츠 크리에이터들 간의 친선 대회를 개최합니다. 만신전 주간 도전을 먼저 완료하기 위해 경쟁하게 되며 만신전 난이도가 점점 더 높아지는 독특한 조정 옵션까지 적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뭐 유명한 애들이 좀 많죠. 뭐 아지텍 프로스트보트 있고, CB도 있고, 뭐 요런 애들이 있습니다. 스위치킬도 있고, 뭐 요런 게 많은 애들이 있는데, 외국 영상 같은 거 보신다면은 누군지 알만한 이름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요 두 팀으로 해가지고, 그 다음에 요 아저씨가 아저씨인지 누군지 모르겠지만, 자, 해당 대회의 실황 해설, 경기 결과 보고 및 스트리밍 팀의 점수를 기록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누구였지? 몰라. 뭐 알 필요 없죠. <laughs> 자, 하드웨어의 세계로 오세요. 능력이 문제가 아닙니다. 답은 무기죠. 다음 주 실험실에서는 하드웨어 패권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저번에 하드웨어에 대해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했습니다. 저기에서.
모든 능력을 비활성화하고 회피 및 이카루스 질주와 같은 이동 능력 포함 강화된 도약 능력은 계속 사용할 수, 강화한 도약 능력은 계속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총에만 집중하도록 만들죠. 그러니까 완벽한 건게임을 만드는 거야. 특수 능력 필요 없는 총으로만 승부를 하는. 그래서 이 조정 옵션에 어떤 평가를 받을지 주의 깊게 살펴볼 예정입니다. 한번 해보세요. 어차피 실험실에서 하는 거니까. 자, 강철 깃발을 보상을 받을 마지막 기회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번에 파동 프라임 유탄 발사기 그거 꼭 얻으시고 멧돼지 엄니. 자, 그리고 이번에 끝나는 그 무기들이 좀 있죠. 뭐 그런 거를 다 얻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이니까 이번 시즌 마지막 기회예요. 그렇기 때문에 완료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코스프레 발사기지가 뭐 어쩌고 했습니다 해가지고 여기 누르면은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가 있거든요. 볼 필요가 없어요. 엑소 강아지를 쓰담쓰담 해주세요. 자, 이번 주에 생긴 그 강아지 퀘스트 있잖아. 로봇 강아지 퀘스트 탑에 제가 업로드 해놓은 거 있죠. 그 퀘스트를 완료하면은 요거를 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번지 스토어에서 돈 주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 <laughs> 돈 주고. 자, 그래가지고 이 아치 인형을 번지 스토어에 살 수 있어. 그 퀘스트를 해야 돼. 아치는 어디에 있을까? 퀘스트를 하고 업적을 완료하면 요걸 구매할 수 있습니다. 돈 주고. 자, 플레이어 지원 보고 새로운 빅키트 업그레이드. 그래서 7.3.6.2 업데이트 통해 이거는 뭐 볼 필요가 없죠. 뭐냐면 장비 구성이 아예 바뀌는 그게 있었어요. 아이코라의 그 새로운 빅키트를 딱 누르면은 기존에 있던 사람들 그거 잘못 눌렀다가 진짜 피 보는 경우가 많았죠. 되게 귀찮았단 말이야. 그게 덮어씌워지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알려진 문제상 마지막이죠. 특정 얼굴 표식을 선택하는 경우 엑소 얼굴에 표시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한밤중에 네? 아, 한밤중에 이동. 이거 뭐냐면은 예, 한밤중에 반란 그 퀘스트 있죠? 아카이트에서 받는 그거 말하는 것 같아요. 핸드 캐논으로 수호자를 처치하라는 잘못된 목표가 적혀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해당 목표의 경우 레이드와 던전에서 적 처치 시 완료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맹공격에서 특정 단계를 완료한 플레이어가 잘못된 고급 방어구 위치로 이동하는 문제가 발생하고 있고요. 산꼭대기 투사체가 보호막 용사의 보호막을 뚫지 못한다고 합니다. 특정 안료를 장착하면 장광 참새의 반투명 부분이 사라지고요. 장광 그 있잖아. 붉은색 그 참새 이번 게 아니고 마법세 팔고 있죠. 맹공격에서 보스를 향하는 문을 연 스위치가 활성화되지 않아 문이 열리지 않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용맹 버전 은둔자 망치머리로 조준 시 적이 강조 표시되지 않고 있습니다. 아이고 자식아. 리문의 은신처의 강조 표시가 뭐냐면 적이 이렇게 빨간색 테두리로 되는 거 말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리문의 은신처에서 경로를 완료하고 획득하는 맹공격 현상금이 유난에서 완료한 경로를 포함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드물게 맹공격에서 불꽃이 꺼지는 문제가 발생하고요. 맹공격 포탑이 플레이어의 초월 클론과 소형 섬조를 공격하는 <laughs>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뭐 하는 거야, 씨.
막 여기까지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번 주 명화 뭐 이런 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뭘까? 볼까요? 아, 고양이네. 자, 아무튼 레딧에 있는 고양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야 이거? 뒤로 가, 뒤로. 아니, 아니, 아니. 11 눌렀다고. 자, 아무튼 이번 글 다 봤는데요. 뭐 중요한 내용이 제가 없다고는 했지만은 어찌됐든 뭐 요런 전투력 관련 내용이 있어가지고 조금 이제 볼만한 건 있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최후 형체 때 상당히 뭐 신규 유저들을 이렇게 영입하기 위해서, 아니면 다시 복귀하는 유저들을 좀 더 쉽게 탐험하기 위해서 좋은 거를 많이 업데이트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으로 다시 봅시다. 바이바이.